현재 한섬 뉴럴 클라우드는 사십일 명의 캐릭터와 스무 개의 알고리즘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후 다섯 개가 더 나옵니다. 이 다섯 개의 알고리즘은 다음에 설명하고, 오늘은 현재 나온 각 알고리즘에서 많이 쓰이는 알고리즘 위주로 탑쓰리를 정리해보겠습니다. 누가 어떤 알고리즘을 쓰는지는 커뮤니티에 정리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. 삼 위는 추론입니다. 총 마흔한 명의 캐릭터 중 일곱 명의 캐릭터가 사용합니다. 추론의 세트 효과는 이 세트의 공격속도 플러스 삼십이 붙어 있습니다. 파밍은 목요일에 가능합니다. 이 위는 이질회귀입니다. 총 마흔한 명의 캐릭터 중 열세 명의 캐릭터가 사용합니다. 이질회귀의 세트 효과는 이 세트에 주는 피해량 플러스 오 퍼센트, 삼 세트에는 적 유닛을 쓰러뜨리면 해당 전투 동안 상대 공격력, 연산력, 체력 상한을 십이 퍼센트를 탈취하고 그만큼 회복합니다. 파밍은 금요일에 가능합니다. 일 위는 점진으로 총 마흔한 명의 캐릭터 중 열아홉 명의 캐릭터가 사용합니다. 점진의 세트 효과는 이 세트의 기초 연산력 플러스 십오 퍼센트입니다. 파밍은 수요일에 가능합니다. 삼 위는 오버플로우입니다. 총 마흔한 명의 캐릭터 중 두 명의 캐릭터가 사용합니다. 오버플로우의 세트 효과는 이 세트의 오 초당 회복 플러스 이 퍼센트, 삼 세트에는 전투 시작 시 자신에게 물리방어력의 오백 퍼센트만큼의 보호막을 생성합니다. 파밍은 화요일에 가능합니다. 이 위는 감지입니다. 총 마흔한 명의 캐릭터 중 서른다섯 명의 캐릭터가 사용합니다. 감지의 세트 효과는 이 세트의 기초 체력 플러스 십오 퍼센트입니다. 파밍은 월요일에 가능합니다. 일 위는 코드 압축으로 마흔한 명의 캐릭터 중 서른여섯 명의 캐릭터가 사용합니다. 코드 압축의 세트 효과는 이 세트의 피해 차감 플러스 오 퍼센트, 삼 세트의 지원 능력을 얻어 현재 체력이 가장 낮은 아군이 받는 피해량의 삼십 퍼센트를 대신 받습니다. 파밍은 월요일에 가능합니다. 삼 위는 게임론입니다. 총 마흔한 명의 캐릭터 중 열 명의 캐릭터가 사용합니다. 게임론의 세트 효과는 이 세트의 회피 플러스 팔 퍼센트입니다. 파밍은 금요일에 가능합니다. 이 위는 무중력 가속입니다. 총 마흔한 명의 캐릭터 중 열한 명의 캐릭터가 사용합니다. 무중력 가속의 세트 효과는 이 세트의 충전속도 십 퍼센트, 삼 세트의 일반 공격 삼 회마다 스킬 충전량 플러스 일 초입니다. 파밍은 목요일에 가능합니다. 일 위는 행렬 구조로 총 마흔한 명의 캐릭터 중 열세 명의 캐릭터가 사용합니다. 행렬 구조의 세트 효과는 이 세트의 공격속도 플러스 삼십, 삼 세트의 치명타 사 회마다 적에게 현재 체력 팔 퍼센트만큼의 고정 피해를 줍니다. 단 연산력의 두 배를 넘지는 않습니다. 파밍은 목요일에 가능합니다. 오늘은 각 알고리즘 탑쓰리를 봤습니다. 이외에 다른 알고리즘 역시 사용합니다. 머신러닝 이성 연결 계몽은 제외고요. 얘들 쓰는 캐릭이 없더라고요. 여튼 다음 영상은 앞으로 나올 알고리즘을 알아보겠습니다.